2024년 12월 11일 수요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. 12월 기도하는 저녁 묵상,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. 이 시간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16절과 17절 말씀입니다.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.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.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. 아멘. 사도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선언합니다. 복음은 세상의 가치와 논리를 초월하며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가져다주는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기 때문입니다. 이 복음은 유대인과 헬라인 모든 인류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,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의 의입니다. 하나님의 의는 우리의 노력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인 것입니다. 믿음으로 시작한 의로운 삶은 끝까지 믿음으로만 완성되는 것입니다. 오늘 이 말씀의 묵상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라는 성경 말씀의 선포로 우리에게 강력하게 다가옵니다. 복음은 단순히 죄에서 구원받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. 복음은 우리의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. 이 능력은 과거의 상처와 죄책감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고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삶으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.
사랑하는 성도님, 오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길 소망합니다. 하나님의 의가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임을 감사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. 복음의 능력이 오늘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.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, 이 말씀을 오늘 하루 되새기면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 삶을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복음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심에 감사합니다. 이 복음이 제 삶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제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담대히 살아가게 하옵소서. 믿음으로 주어진 의를 기뻐하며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주시옵소서. 제 삶이 복음의 능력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제 주변에 복음의 소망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. 오늘 하루도 복음의 능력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